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제주 도민들이 즐겨 찾는 곳 한라수목원입니다. 제주도민들이 운동하러 또는 힐링하러 자주 오는 곳인데요. 우선 위치가 제주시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많이들 찾아오는 곳입니다. 저와 함께 오늘 한라수목원 한 바퀴 돌아보시죠. 한라수목원 입구로 들어오면 종합 안내도가 보입니다. 규모가 꽤 커요. 대형 버스도 와 있더라고요. 단체 관광으로도 이곳에 많이 오나 봐요. 한라수목원으로 들어왔습니다. <laughs> 사람들이 꽤 많네요. 보시면은 갈림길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디로 갈지 좀 정하고 가는 게 좋아요. 편하게 걸을 수 있는 야자 매트가 깔린 길들이 많은데요. 운동하기에 굉장히 좋습니다. 가벼운 걸음으로 걷기에도 너무나 좋고요. 이곳 한라수목원은 곶자왈이나 제주에서 만날 수 있는 다른 숲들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곶자왈이나 숲보다는 좀 더 정갈하게 가꿔진 그런 느낌이고요. 정원으로 비교하자면 규모가 훨씬 큰, 그리고 좀 더 자연적인 그런 느낌이랄까요? 그래서 굉장히 둘러보면요, 마음이 편안해지고 또 예쁜 곳들을 봐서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저기는 어떤 공간일까요? 온실일까요? 들어갈 수 있나? 궁금해. 제주 희귀식물 전시실이래요. 어, 신기한 식물들을 만날 수가 있나 봐요. 어머, 아, 좋다. 저거, 저거 고사리 같은데요. <laughs> 고사리철 되면은 그 곶자왈 가서 많이들 꺾으시잖아요, 고사리. 그 작은 곶자왈을 이곳에 옮겨놓은 듯한 느낌이에요. 실내 곶자왈. 이쪽으로 올라가면 광이오름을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. 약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. 오늘은 위로 올라가지 않고 둘레길을 걸어볼게요. 지금은 봄의 끝자락이어서 뭔가 알록달록한 꽃들보다 나뭇잎들이 다 초록초록 푸르름이 짙어졌습니다. 좀 더 지나면 이 녹음이 더 짙어지겠죠? 여름에 와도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. 어머, 저기 작은 연못도 있어요. 수생식물원도 있다고 하는데 이쪽인가 봐요. 여기는 돌탑도 이렇게 쌓아놨는데요. 여기를 방문하신 분들이 돌을 하나씩 올려놓은 걸까요?
아, 어쩌죠? 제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게 귀신다운 비둘기거든요. <laughs> 이 친구들 때문에 지나갈 수가 없어. 저기 비둘기 친구들, 나 좀 지나갈게. 고마워요. 여기는 야생화원이래요. 어떤 꽃들이 있나 볼까요? 패랭이꽃? 패랭이꽃? 패랭이꽃 없는데? <laughs> 저 하얀 꽃은 지금 조금 남아있는데 돌단풍이라고 하네요. 저기 쨍한 보랏빛의 저 꽃은 이름이 뭘까요? 예쁘다. 이름이 큰 콩의 비름인가 봐요. 어머, 약용으로도 사용하는 꽃이래요. 이렇게 꽃 이름까지 친절하게 안내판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주 도민들이 즐겨 찾는 한라수목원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초록초록한 자연 속에서 힐링도 하고 운동도 하고 또 다양한 식물들을 만나보는 재미까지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